안녕하세요. 무슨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독도. 독도는 이제 버기, 트럭이, 랠리, on-road, 그 다음에 on-road 중에서도 어, 드리프트, 그 다음에 일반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 이제 투어링 타이어로, 투어링 타이어 여러 가지로 이제 있, 있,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티 body라고 하는데 이게 칠 번 body예요. 제일 인기 있는 body인데 우리 학생이 이 body 선택했습니다. 어, 다른 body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body인데 칠 번 body 카본 모양이 되게 이뻐요. 자, 에프에스 지티 투 지 거의 송수신 거리가 눈이 안 보일 때까지 가고요. 국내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이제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송신기도 일반 버튼, 그 미, 이제 미세 조정하는 게 아니라 버튼식으로 해가지고요. 어, 전자, 약간 디지털화 된 거죠. 어, 액정 달리는 제품보다 한 단계 아래지만은 학생들 쓰기에는 아주 좋죠. 그리고 이 버튼 누름과 동시에 미세 조정이 되다 보니까 바뀌지 않죠. 왜냐하면 볼륨은 이렇게 돌리다 보면 바뀌잖아요. 그렇죠? 볼륨 조절하는 거 아시죠? 볼륨. 자, 이 차는 독도라는 차고 독도에서 body 선택하셨고 다 했는데 우리 학생이 하기 전에 예전에 어떤 차를 하셨냐면요. 자, 이쪽에 와보세요. 자, 우리 학생 차가 바로 이 차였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자, 우리 렉서스.
렉서스.
차 이름만 렉서스죠. 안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우리 학생, 학생 안에 한번 내, 잠깐만 안에 좀 빼세요. 자, 이 차를 했을 때 느낀 점이라든가 여러 가지 볼게요. 자, 이건 실시간으로 여러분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유튜브에 보시면은 제가 사실 알씨 전문적으로 이제 약간 뭐 모든 게 다 알씨 라디오 컨트롤이지만 약간 고급 사양도 있고 저급 사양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십만 원 밑으로 되는 차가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, 자, 이 차에 대한 단점과 장점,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만족도가 있겠지만 이 전문 알씨카랑 이제 비교하는 걸 살짝 비교할게요. 이거는 절대로 까는 게 아닙니다. 비교하는 것 뿐이에요. 비교하면서 장단점. 왜냐하면 가격이 십만 원 정도 하셔가지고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만족할 수 있는 부분 만족하거든요. 자, 우리 학생, 어, 조종기를 한번 켜볼게요. 왜냐면 외관상으로는 그냥 전자제품이 들어있고 앞에는 뭐 서보 같은 기아도 있는 것 같고 변속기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바닥 쪽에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그 일자 바닥, 그리고 아, 차가 쇼기 없네요. 자, 이렇게 쇼기 있어야 되는데, 그쵸? 음. 자, 이 차를 한번 동-, 켜볼까요? 스위치? 스위치 켜보세요. 그 다음에 전원 스위치도 켜보세요. 어, 켰어요? 자, 이 차를 했을 때 어땠어요? 느낌이? 이 차가 주행이 잘 되거나 이제 만족도가 높-, 만족도가 있었나요?
네.
그래요. 자, 한번 그럼 좌우, 자, 어? 이게 무슨 소릴까요? 좌우? 그쵸? 이게 왜 나지, 소리가? 그쵸? 이게 안에 보면요, 모터가 있어요. 이제 서보라는 거는 각도를 따다다다다닥, 따다다다다다다닥, 이게 이렇게 미세 조정이 되는 그런 서보가 있는데, 이 서보는 그냥 모터가 자체로 돌면서 반대쪽 끝까지 돌아가면은 물리적으로 제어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자적인 제어가 아니라 이렇게 미세 조정을 따다다다다다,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되는데, 이 서보를 이용해서 전자적인 제어가 아닌 물리적으로 따다닥 걸려서 그래요. 그럼 당겨보세요. 어, 오, 당겨보세요. 야, 사륜구동이네요. 그래도.